야, 노래나 하나 해라.
오, 아, 안 돼, 안 돼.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어.
응, 여기서 먹자. 아, 예. 야, 노래나 한 곡 해라.
아니, 아니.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아니, 여기 공연하는 데야. 우리가 하는 데가 아니라. 공연하는 데라서.
메뉴.
아,
오키나와 beer. 오리온. 아, 오리온이 오키나와 beer야?
음.
오케이. 어, only beer? 아니, bottle? No, ビール?
生ビール.
어, 生?生, 오케이. 生 two, 生ビール two. 어. 아, 어려워.
됐어. 두 개 일단 ビール랑 生ビール two, one, two.
はい、こち らそれでは足火のライブ民謡ステージ、ワンステージの方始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
오케이. 오케이. 뭐야. 승규야, 공연한다.
알아.
お食事されながら楽しんでいってください。
지금 공연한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laughs> 야, 좋다.
야, 여기 분위기 끝난다. 야, 손님 우리밖에 없어.
ではまず初めの曲はこのまま関東ピアノソング、朝どやユンタをお届けいたします。
<laughs> 대박.
와, 좋다, 여기.
야, 우리밖에 안 봐?
やささやささはははは。
아. 야, 근데 오늘 느낌이 취해서 일찍 잘 것 같다.
오키나와 많다.
어.
さよいやい。
스타트! 네, 스타트!
はい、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す。
팁 줘야 되나?
賑やかな中、朝どやユンタ、朝どや ユンタという
팁 줘야 돼?
몰라?
歌をね、お届けいたし ました。
주고 싶으면 줘.
歌詞の中に、またはい まつんだらかのしゃまよ、また会いましょう。
얼마짜리 있어?
つんだらが綺麗、かのしゃまよが愛しい人という意味になっております。
뭐라는지 모르겠어.
ぜひ意味 の方も覚えてお いて く
뭐라는지 모르겠어.
야, 근데 주는 게 예의가 없는 걸 수도 있지 않나?
ださ い。本日歌三線太鼓を担当させていただきま す。
그러니까, 이거 모르겠어.
ゆうじです。
잠깐만, 일본 팁 문화 한번 쳐볼게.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 와?
見ながら楽しんでいってください。はい、じゃあ続いて当 店の、名前が遊ぶ庭と書いて足 びなという んですけどね。
아, 사례금을 주는 관습이 있대. 그러니까 서비스에는 팁을 주지 않는데.
はい、じゃあ 先ににぎやかに足びな というのをいき たい なと思い ます。
한국이랑 똑같아. 그냥 이제 그거 알잖아. 한우집 가면 고기 구워준다고 이게 팁 주고 이런 것처럼 사례비 정도 주는 거지.
いやささ、 はい や、にやささ、は、足びな。
아, 이거는 어렵다.
나가랬어. 그냥 막 자고 일어나 나가랬어. <laughs> 아, 저 의상 이쁘시긴 하다, 나.
서로
표정 너무 좋아. 야, 나가자, 나가더라. 이게 오리온. 오리온 라면. 엄청 어색하다. 이제 영상이고 뭐고 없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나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네가 가방 들자마자 한 명이 더 왔어.
두 명만 골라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두 명이면 내가 어떻게든 이따가 메꿔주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세 명은
어,
Thank you.
Thank you.
야, 혹시나 지나다니다가 이거 보면 말 좀 해줘.
뭐야 이게?
이게 운동화. 내 동생이
사달래?
있으면. 어때, 맛있어? 그냥 만두 맛있지. 유진도 만두 빨잖아.
똑같아.
맛있겠다. 치킨이다 그냥.
가라아게. 가라아게.
みんな入っ てきた人 友達 になってますからね。
일본인들이 팁 안 주면 우리도 팁 안 줘.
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すね。
야, 메뉴 나왔어. 메뉴.
今度 成人式一緒にやりましょうね。
일단 만두.
はい、もう一回じゃあ変なおじさんじゃなくて、はい、おじさんで行きましょう。
그리고 치킨 가라아게.
じさん、
아하하.
はいさいおじさん、はいさいおじさん、年頃が
별밤이구만, 별밤.
安静おじさん、アマチアアマティ三十すぎて、白木神から閉じ止めよき。
이런 분위기를 원했던 건 아닌데.
はいさいおじさん、はいさいおじさん、おじさんの肘のかさよい、天地の援助の肘のやろ。
이런 분위기를 원했던 건 아닌데. 앞에서 춤을 춰버리네.
おじさん、
이게 뭐야?
から援助の肘は立てわや。
우와, 뭐야?
あ、変なおじさんだから。はい、変なおじさんだから、変なおじさん、もう一回、あ、変なおじさんだから、変なおじさん。
뭐야?
あ、変なおじさんだから、変なおじさん。変なおじさんは絞らけんだもんだ。
빨리 가니까 박성우가 나오겠구만.
はい、おじさん。
아, 이게 영상 존나 각이었는데.
はい、皆さん、ちょこっとライブでしたか、お付き合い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れをもちまして、第1部の終了させていただきます。はい、第2ステージも後ほどありますんで、時間の許す限りゆっくりしていっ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끝난 거 아니야? 안 끝. 술 어디서 먹고 왔는데?
あ
배터리가 아닌데? 오, 아, 오, 그건 끝났어, 이제.
아, 이게 시간마다 하나?
편하게 와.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와서 하고, 한 파트 끝나니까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아, 그래?
와, 진짜 고생했다.
아야.
까마비르. 예,
아이유 닮았는데, 눈이?
어, 그래?
어, 눈매가 아이유 닮았어.
이제 마스크 벗기면, 마스크 벗기면 이제 이빨 막 이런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예, 예, 감사합니다. 이거 왜 하는 거야?
몰라.
어, 예.
아, 저거 이쁘다.
뭐야, 손님 많아진다. 노래 끝나니까.
뭐야? 뒤에 이제,
야, 근데 다 일본인이야? 금방 왔어, 금방.
아, 뒤에, 아, 없었어, 원래?
어.
재밌다.
별 체험을 다 한다.
좋다.
야,
Thank you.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확실히 맥주가 부드러워.
맛있어, 근데.
부드러워, 넘김이.
탄산이 엄청 많지 않아.
어, 어.
이렇게, 딴 데 가자. 이거 먹고 가자.
이제, 이거 먹고 가자.
이거 얼른 먹어, 가라 하게 좀.
한번 먹어보자. 순살이야?
어, 재밌다. 근데 이런 경험 자체가 난 너무 생소하니까 재밌다.
어.
여기 들어오기 잘한 것 같아.
나는,
여기 재밌대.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예? 아, 예, 아, 예, good. 예. 아, Korea. South Korea. 예. 예, 한국 good, 한국 good. <laughs> 예? 예. 예, no speak. No. 아, 오키나와 first time. I'm Tokyo one time. 후쿠오카 one time. 예, 여기 three time. 아, one time, one time, one time. 아. 어, third time, third time. Very good. Very good. 예, 예. 아, Korea now very, very cool. 예, 예. 아, 아, 나, 음.
아, go to Korea? 아, Sunday, Sunday. 아, spring time. Spring time. Maybe March? March? 예. <laughs> 빨리 와라. 어, bye. 네, bye.
어, 피자 소스야.
음.
맛이 없어.
근데 되게 익숙해.
아, 그래?
음.
아, 근데 이거 영상 쓰기 너무 좋다. 이 공연. 너무 재밌네. 근데 유튜브라는 게 있다 보니까 우리가 여행이 좀 더 재밌어진 것 같아. 이게 없으면 되게 무료했을 것 같아.
나 의욕도 없을걸?
그러니까 무료했을 것 같아.
어, 야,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재밌다. 이게 재밌어. 그래서.
응.
좋아, 좋아. 재밌다. 아, 이거 너무 재밌어.
재밌냐?
아니, 왜냐면 우리가 만약에 일만 제주도로 가는데 여행 왔으면 그냥 어디 흑돼지집 가가지고 소주에 막 소주 먹고 취해서 그냥 잤을 거야, 아마.
어.
근데 이런 데 와서 이렇게 놀고 하는 게 너무 재밌다. 아, 재밌다, 그냥.
야, 닌 낯선 곳에 와서 그래.
아니, 경험을 해보지 못한 그게 너무 재밌다.
어.
재밌다, 재밌다.
음. 딴 데 가서 한잔 더 할까?
너 술 먹을 수 있어?
응. 나 맥주 먹고 싶다.
맥주 먹고 싶다고?
아, 맥주 먹고 싶다고.
먹고 있다고?
소주도 아니고.
아, 나 이제 아는 줄 알았어.
No? No.
No, no, enough.
있나?
Too much.
어, 계산, 계산.
はい.
어. 한국말 잘하네. 어, thank you.
Thank you.
야, 사람 많아졌다. Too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again, again.
오케이, 오케이.
어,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이렇게 보여.
오! イエーイ。チャンネル登録して。チャンネル登録しないと。チャンネル名なんですか？
CKworld.
CK ワールド。危ない、sorry, sorry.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no problem. 괜찮아.
괜찮아. 大丈夫。
아, 大丈夫.
저기.
응.
Thank you.
응.
아까 뭐가 너무 춥더라고.
가자, 그냥.
가서 걸어가면서 술집 갈까, 그냥?
응. 어.
어, 예. 아니.